어디에서도 이런 합리적인 가격으로 대리를 맡길 수 없다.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겜스터 대리. 카카오톡으로 꼭 문의주세요.
유튜브인들 안녕하세요. 아프리카비즈 엠제이입니다. 제가 예전 영상에서 매주 수요일 저녁부터 목요일 점검 전까지 구매각을 보시는 게 좋다고 설명드렸습니다. 저번주 목요일 점검 끝나고 소량의 패키지가 출시 안 했기 때문에 이번주 점검 끝나고 소량의 패키지가 출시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제 생각에는 선수팩 패키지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이백 조 이하의 금카들은 점검 끝나고 구매각을 봐도 좋습니다. 혹여나 선수팩과 비피팩이 같이 나올 수도 있는 시나리오도 충분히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백 조로 기준을 나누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이백 조 이하의 금카들은 목요일 점검 끝나고 구매각을 보시고 이백 조 이상의 금카들은 수요일날 저녁에 저점이라면 과감하게 구매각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. 하지만 내가 구매할 매물은 수요일, 목요일 둘 다 고점이라면 십이월 삼십일일에 마지막 기회가 있으니 이때 구매각을 노리시는 것도 좋습니다. 모든 패키지 종료 기간이 일월 일일이기 때문에 십이월 삼십일일에 일시적 패닉셀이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 얘기를 하면 유저 여러분들 중에서 꼭 이런 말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번 주 수요일날 떨어졌더라도 십이월 삼십일일에 구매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? 제 생각에는 이번 주 수요일날 가격이 떨어졌다면 십이월 삼십일일에 떨어진 가격 차이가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굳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존버탈 필요가 없습니다. 예전이라면 무조건 신규 패키지 출시 전 일시적 패닉셀 때 구매가 정배지만 요즘은 떨어졌더라도 하루만 지나면 복구하는 추세여서 그냥 떨어졌을 때 바로 줍줍하시는 게 좋습니다.